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 같이 학습할 3분 고사성어 생활 한자입니다. 민망, 답답하고 딱해 걱정스럽다 라는 뜻입니다. 민본주의, 국민의 의사인 의회의 의사를 존중해서 정치를 해야 한다는 주장, 곧 민주주의를 달리 이르는 말입니다. 민사사건, 사법에 의해 규제되는 개인 사이의 경제적, 신분적 생활관계에 관한 사건을 뜻합니다. 민사소송, 사법기관이 개인의 요구에 의해 사법상 권익 등의 보호를 목적으로 행하는 재판상의 절차를 말합니다. 민사책임, 남의 법익을 침해한 사람에 대하여 가해지는 민법상의 손해배상 책임을 뜻합니다. 민생고, 일반 국민의 생활고를 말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민생고의 허덕이다. 민생주의, 중국의 손문, 순원이 주장한 삼민주의의 하나, 사회의 모든 계급적 압박을 배제하고 국민의 생활을 풍족하게 하려는 주의를 뜻합니다. 민성함, 여론을 듣기 위해 관청에서 마련한 작은 함을 뜻합니다. 민속극, 민간의 습속, 전설 등을 내용으로 하는 연극을 뜻합니다. 민아무간, 민족과 나 자신을 똑같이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민약설, 사회나 국가의 발생 존립이 국민 각자의 자유의지 계약에 의한다고 하는 루소 등의 학설을 뜻합니다. 사회계약설이라고도 합니다. 민완, 일을 재빠르고 재치있게 잘 처리한다는 뜻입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민완가는 일을 재빠르고 재치있게 잘 처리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민의원, 구헌법하에서 참의원과 함께 국회를 구성하던 한 원을 뜻합니다. 외국의 하원에 해당되는 조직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